네, 안녕하세요. 골든보이입니다. 네, 코스피 전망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잠깐만요. 일단 코스피가요, 어, 좋았어요. 네, 좋았고, 뭐 보다시피, 예, 사 주 연속 올랐죠. 이제 하, 뭐라고 설명해야 될까? 이게 사 주 연속인데, 과연 이게 더 갈 것이냐, 이제 애매합니다. 예, 보통 조정이 한번 올 때도 됐고, 해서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. 근데 미국 한번 볼게요. 에스앤피. 에스앤피가 그 토요일 아침에 하락폭은 크지 않은데 모양은 되게 기분 나쁘게 떨어지긴 했어요. 일단 네, 되게 기분 나쁜 모양이군요. 윗꼬리가 아주 긴, 또 음봉도 조금 큰 음봉이라서 다음 주 조정이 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살짝 들고, 주봉 보니까 주봉도 이제 뭐 심하진 않지만 윗꼬리가 좀 길죠. 그래서 조정의 가능성이 조금 있어 보입니다. 예, 조정이 살짝 올 수도 있겠다. 뭐 심한 조정은 아니더라도. 음, 그런 느낌이 약간 들어요. 예, 보통 이것도 양봉이 지금 보면 양봉이 한 사 일 치니까 이제 예, 살짝 그냥 또 조정할 때가 됐겠다 이 생각도 조금 들기도 하고, 네, 그런 느낌이 조금 들어서 다음 주가 힘든 하루 한 주가 될 수도 있겠다. 일단은 모양을 보면 유럽은 의외로 안 좋아요. 유럽은 꽤 안 좋더라고요. 유럽은 조금 전반적으로 조금 흐름이 침체 국면입니다. 일본도 비슷하고요. 그래서 하, 코, 그나마 이제 코스피는 그동안 못 달려가지고 상대적으로 달렸는데 어, 조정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살짝 콩 조정이 올 수도 있을 것 같다. 네. 가능성 조금 있다고 보고요. 일단 불안 요소가 어, 지금 뭐 하여튼 저번 주까지는 수급은 좋았는데 불안 요소가 엔화가 조금 높습니다. 지금 엔화가 높아서 엔화로 인한 환율 불안이 좀 있어요. 달러 강세도 있고 그래서 조금 불안정한 게 있다. 채권 가격도 살짝 오른다고 지금 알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증시 경고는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거는 아무리 좋은 장도 한 십 퍼센트 정도의 조정은 항상 있었던 것 같아요. 음, 제가 볼 때는 좋은 장도 십 퍼센트 정도의 조정은 있었다. 예를 들면 미국으로 한번 볼까요? 예, 미국으로 보면 예, 미국장 안 되나요? 네. 미국장으로 네, 이거죠. 자, 보면 이게 삼 점 구 퍼센트, 점 칠칠 퍼센트, 이십 년도 조정 크지는 않았네요. 아, 팔 퍼센트, 그죠. 팔 퍼센트까지 내려갔다고 만회한 거죠. 이러니까, 예. 거의 십 퍼센트 조정이 한 번씩 있군요. 그 다음에 이십일 년은 진짜 조정이 좀 적었네요. 오 퍼센트 조정 하나 있었네요. 그리고 이십이 년은 좀 처참했죠. 처참했고, 이십삼 년에도 조정이, 예, 꽤 크게 있었습니다. 제법 십 퍼센트 이상, 예, 십 퍼센트 이상 조정이었던 것 같아요. 미국장도 보면, 네, 십 퍼센트 조정이 이십 년, 이십일 년은 없었지만 이십이 년, 이십삼 년 다 조정이 있었습니다. 한국장 볼까요? 한국장은 확실하죠. 네, 한국장은 이때가 올렸다 뺀 거라서, 네, 제법 커요, 이게 은근히. 네, 올렸다 뺀 거라서 고점 대비로 따지면 거의 십 퍼센트 조정이 됐고요. 뭐 처참했죠. 이십일 년도에는 예, 꽤 많이 조정이 됐고요. 어, 조정이 제법 컸죠. 이십이 년도에는 진짜 컸고요. 엄청났습니다. 이십삼 년에도 예, 조정이 제법 크게 왔었어요. 예, 십오 퍼센트, 뭐 거의 십오 퍼센트 조정 온 것 같은데요. 지금 이십사 년인데 뭐 지금 괜찮군요. 분위기 좋은데 여기서부터 시작이잖아요. 그래서 생각보다 많이 안 올랐어요. 의외로 우리는. 예, 크게 오르진 않았는데 여하튼 올랐는데 보면 한 달에도 <laughs> 조정이 꽤 옵니다. 이렇게. 예, 칠 퍼센트까지 갔죠. 예, 그래서 마이너스 팔 퍼센트 가고, 그러니까 우리는 조정이요, 오긴 와요. 제법 크게 와요. 결국은 올라갔다가 한 번씩 조정을 받습니다. 예. 결국 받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조정에 대해서는 항상 생각을 해둬라. 올렸다 뺐다 올렸다 뺐다는 언제나 있다. 근데 언제인지는 모르겠어요. 일단은 조정 경고음은 지금 이제 월가에서도 나오고 있거든요. 한 십 퍼센트 정도 조정이 있을 거다. 저도 올해 십 퍼센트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, 특히 미국 대선이 십일월에 있기 때문에 미국 대선이 있는 해는 조금 조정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 이제 바이든하고 트럼프랑 토론회를 했는데 바이든이 뭐 굉장히 못한 것 같더라고요. 트럼프 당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 트럼프의 당선 가능성이 글쎄요, 이 증시에 꼭 유리한 것인지는 모르겠네요. 일단은 뭐 채권 금리가 오를 것이라는데 금리 오르는 게 증시에 유리한가요? 아니죠. 예. 일단은 이런 리스크들이 있다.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어떻게 보면 조정의 자, 조정의 시간이 올 수도 있다. 예, 그거는 각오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러니까 고점을 잘 못 찍어서 저도 뭐 사실 좀 애매했는데 일단은 보면서 떨어질 때부터 대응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네. 가능성 있다. 가능성 있으니까 한번 고민해 보시고, 엔비디아는 뭐 괜찮은 것 같은데 하여튼 뭐 글쎄요. 이게 원래 영원히 오르지는 않으니까, 예, 그건 항상 염두에 둬야 되지 않을까. 일단은 그 정도로 생각합니다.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 또 다음 주부터 또 다시 한번 전략을 잘 세워야 될 것 같습니다. 단기 고점이 맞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. 네. 어, 제 말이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알 수는 없지만 조심은 하자. 네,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남은 주말 잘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